이제 이미지를 보셨다면 천천히 눈을 뜨고 그 이미지를 그대로 몸에 담고 밖으로 나가셔서 테이블에 있는 도구를 활용하여 이미지를 옮겨 담으실 겁니다. 이제 몸의 여행은 마치겠습니다. 몸을 방문한 당신을 환영합니다. 이제부터 제 멘트에 따라서 몸을 움직이고 관찰하시면 됩니다. 관찰하고 움직이는 동안 몸을 따라서 그 안에 담겨있는 마음도 함께 움직이고 함께 돌보아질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편안한 자세로 서고 발의 감각을 살핍니다. 발에 실리는 무게감, 발바닥의 촉감, 그냥 있는 그대로 관찰하시면 되고요. 어떤 판단, 평가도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두 다리 근육의 느낌을 보세요. 골반, 엉덩이, 복부, 허리, 가슴, 등, 척추 한 줄기, 어깨, 팔, 손, 목의 느낌, 머리, 얼굴 느낌, 눈으로 다가오는 색깔도 보고 어떤 모양도 보고 크기는 이렇구나. 코로 들어오는 향이나 어떤 공기의 결도 느껴보시고 귀로 들리는 소리가 있다면 들어보고 몸에 느껴지는 어떤 공간감, 온도, 미세한 느낌들을 봅니다. 이렇게 몸 전체를 열어서 이 내부에 존재할 때 느껴지는 모든 감각 경험을 즐겨보세요. 그 중에 나에게 이유는 모르지만 왠지 이 모양을 볼 때 몸이 조금 힘이 난다거나 미소가 지어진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나에게 전해오는 어떤 몸의 경험이 자원이 되는가 발견해 보세요. 이 작품 내부를 마치 탐사하듯이 조금씩 몸을 움직여서 계속 살펴봅니다.
마지막으로 나는 이런 몸의 모양을 하면 가장 좋다 하는 포즈로 마무리 들어갑니다. 마치 멋진 조각상처럼 마지막 포즈에 머무르세요. 괜찮으시다면 그 포즈 안에서 눈을 감고 내 몸이 어떤 경험을 담게 되었는가 가을 거지하듯이 수확해 봅니다. 근육의 느낌, 내장 느낌, 호흡, 스치는 이미지, 생각, 기분, 이 모든 경험이 하나의 이미지가 된다면 어떤 색깔일까요? 어떤 형태일까요? 이제 이미지를 보셨다면 천천히 눈을 뜨고 그 이미지를 그대로 몸에 담고 밖으로 나가셔서 테이블에 있는 도구를 활용하여 이미지를 옮겨 담아요.